신숙주는 세종대왕의 가장 신뢰받는 신하 중 한 명으로 조선 왕조의 중대한 역사적 순간들에 큰 공헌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훈민정음 창제에 참여한 업적은 그를 불멸의 학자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충성은 조선의 역사에서 가장 논란이 많은 배신으로 끝나고 말았죠. 세종의 뒤를 이어 즉위한 단종, 아직 어린 왕이었고 나라의 실권은 신하들에게 달려 있었습니다. 이때 신숙주 역시 단종의 측근으로서 나라를 위해 헌신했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에겐 중대한 선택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세조는 단종을 몰아내고 스스로 왕위에 오를 계획을 세웠습니다. 피할 수 없는 권력투쟁이 시작됐고 신숙주는 이 순간 충성과 생존 사이에서 갈등하게 됩니다. 결국 신숙주는 단종을 버리고 세조에게 충성을 맹세하게 됩니다. 그의 결정은 조선 역사에서 가장 큰 배신으로 기록되었고 그는 영원히 충신에서 배신자로 낙인 찍히게 되었습니다. 역사는 신숙주를 배신자로 기억하지만 그의 선택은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권력과 생존 앞에서 신숙주는 무엇을 택해야 했을까요? 오늘날 우리는 그가 남긴 복잡한 역사의 흔적을 통해 무엇을 배워야 할지 고민하게 됩니다.